최소한의 스트레스를 위해서 집에 가서 케어를 잘 해주시는 것은 특별한 거 없이
워, 워.
워, 워.
어, 그렇지? 워, 워.
워, 워.
릴렉스. 워. 가봐요.
집사분들께서 해주실 수 있는 것은 사실 딱히 특별한 것은 없고요. 평소처럼 많이 사랑해주고 밥이랑 물 충분히 주고 하루에 두 번 약 잘 챙겨 먹이고 수술 부위 소독 잘하고,
자, 슥싹 슥싹. 어때요? 쉽죠? 자, 그리면서 느끼는 건데 어때요? 쉽죠?
이게 집사분들이 할 수 있는 가장 좋은 행동입니다. 사실 수술하고 나서 집에 갔을 때 깜짝깜짝 놀라거나 침을 많이 흘리거나 보호자분 손길을 피하거나 하는 것은 어떻게 보면 당연한 거예요. 집사분께서 수술 당일날 아침에 고양이 앉혀놓고 오늘 우리 수술하러 갈 건데 사람도 많고 시끄러울 수도 있고 너가 너도 모르게 잠깐 잠이 들었다가 일어나면 낯선 환경에서 깨어날 건데 배도 좀 아플 수 있고, 이런 합의를 하고 오신 게 아니잖아요. 그래서 고양이들은 다 스트레스 받아요. 보통 이, 삼 일 내로 다 사라지니까 너무 큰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
생후 오 개월 차에 중성화 수술을 했는데 방광염이 두 번이나 걸렸습니다. 중성화를 너무 일찍 해서 그런 건가요?
보통 우리가 고양이를 육 개월에서 칠 개월 정도 된 아이를 중성화할 때 아, 얘 방광염 오면 어떡하지? 이런 걱정은 안 합니다. 방광염의 가장 큰 이유는 스트레스인데, 이 스트레스를 받아서 방광염이 올 수도 있고 유전이나 먹는 것, 환경 때문에도 방광염이 올 수 있습니다. 우리가 방광염이 올까봐 무서워서 중성화 수술 시기를 연기한다면, 예를 들어서 한 십 개월에 중성화 수술을 하기로 했는데 발정이 오면 성욕을 풀지 못하는 스트레스를 엄청 많이 받는데, 이게 수술하는 스트레스보다는 오히려 더 큰 스트레스를 받는 결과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.
수술 마당을 키우는데 그 마당에 그냥 같이 놔둬도 되는지.
수술하고 실밥 풀기 전까지는 밖에 외출해서 다른 고양이랑 놀고 이런 것은 좋지 않습니다. 수술 부위가 노출되어 있기 때문에 흙밭에 놀고 오면 여기가 다 오염되니까 외출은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
수술 잘못해서 집에 왔는데 삼 개월이 지난 시점에서 갑자기 발정이 온 것 같아서 합니다.
우리가 중성화 수술을 하는 것은 복강을 절개해서 난소를 꺼내고 자궁까지 떼내는 수술인데, 이 난소를 잡고 있는 인대가 상당히 잘 늘어나고 잘 당겨지는 구조물이기 때문에 난소를 남기는 것은 남기라고 해도 사실 쉽지 않은 일입니다.
우리 고양이가 발정 증상을 실제로 하는지 아니면 다른 여러 가지 호소의 행동인지 잘 구분해서 판단해 봐야 될 것 같고, 이런 판단에서 동물병원의 도움을 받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. 얼마 전에도 보호자님께서 우리 고양이 중성화했는데 발정이 났다고 해서 오셨는데 알고 보니 방광염이었어요. 고양이가 하는 행동은 보호자님 생각과 다르게 엉뚱한 원인이 있을 수 있으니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오늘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안녕.